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 모터스 삼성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명수 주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BMW 차종 중 가장 정체성에서 혼란이 많은 그런 차량을 준비해봤는데 바로 6GT 차량입니다. 제 왼쪽에 보이고 있는 차량은 630i xDrive의 엠스포츠 차량이고요. BMW 직원이 설명해주는 리뷰와 6GT 차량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제가 함께 낱낱이 짚고 넘어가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6GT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도부터는 이제 출시가 되지 않는다라는 루머들이 카페나 아니면은 유튜브 영상으로도 많이 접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BMW 브랜드 지니어스인 BG분들 내부적인 공유 상황에서는 6GT 차량이 2023년도 기점으로 단종이 된다라고 지금 소문이 돌고 있고, 6GT를 대체할 만한 차량으로는 5 시리즈 투어링과 5 시리즈 long body 모델이 국내에 입항 또는 출시가 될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전달드리며 100% 오피셜한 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종이 되면 수리나 보증 관련 부품 서비스는 어떻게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서비스 센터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물어봤을 때에는 예전에 출시가 됐던 BMW E-body 모델들도 서비스 센터에 입고가 되면 독일에서 부품 수급과 생산 그리고 서비스적인 측면은 수리가 다 가능하다라는 부분에 대한 답변을 받았으며, 앞으로 단종이 된다라고 해도 수리나 부품 수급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차량의 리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 시리즈의 전면부 라인을 보게 되면 6GT 차량 같은 경우에는 멋스럽고 우아하고 뭔가 좀 절제되면서 스포티함을 한껏 다 담아내고 있는 듯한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라이트를 먼저 보게 되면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L자형 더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됐고, 면밀히 들여다보면 얼음을 굉장히 예쁘게 조각해 놓은 것처럼 입체적이고 3D 형상화를 직접적으로 안에 적용을 시켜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620d 디젤 모델에서는 적용이 되지는 않았지만 630i 차량에서는 다시금 적용이 되면서 블루 악센트가 훨씬 더 화려하게 라이트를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안전사양인 옵션과 더불어 멋스럽고 스포티한 부분까지도 잘 녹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BMW의 대표적인 kidney 그릴은 적절한 크기로 적용이 되면서 전면부의 인상과 무게의 배분을 적절하게 밸런스를 갖추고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살펴볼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은 범퍼 하단부는 3분할로 나뉜 에어 인테이크가 적용이 되어서 각지고 멋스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는 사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설명을 마치고 다음으로 측면부 디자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에서 가장 먼저 설명드릴 부분은 바로 타이어 휠입니다. 휠 사이즈를 보게 되면 엠스포츠 기준으로는 20인치 더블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됐는데 620 디젤과 그리고 630i 럭셔리 모델에서는 19인치가 적용이 되면서 엠스포츠 모델 대비 1인치가 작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지금 엠스포츠 모델에는 더블 스포크 휠의 간격들이 굉장히 넓게 적용이 되면서 안쪽에 휠 하우스가 보시는 것처럼 훤히 들여다 보이는 모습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안쪽에 블루 캘리퍼가 조금 더 도드라지고 훨씬 더 스포티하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6 시리즈가 나오기 전에 BMW에서 그란투리스모 GT 차량이 어떤 차종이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3GT랑 5GT 차량이었습니다. 그러한 차량들이 단종이 됐던 이유, 바로 디자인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6GT 차량 B필러부터 C필러까지 유려하게 깎여 떨어져 나가면서 쿠페형 디자인으로 다시금 개선이 됐습니다. 그로 인해서 측면부 그리고 후면부로 넘어갔을 때에도 실루엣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이상적이게 쿠페형 스타일로 멋스럽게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BMW에서 5GT, 3GT를 디자인적인 요소를 조금 아쉬워했던 한국 소비자분들에게 맞춰서 실루엣을 가다듬은 모습을 측면부에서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다면 전고입니다. 전고가 여타 SUV만큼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실내 공간 외적인 부분까지도 웅장해 보인다라는 부분을 두 번째 포인트로 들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6GT 그란투리스모 차량의 멋스러운 포인트가 바로 문을 열었을 때도 볼 수가 있는데 바로 frameless door입니다. 이 frameless door가 스포츠카에 많이 적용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유리창으로만 존재하기 때문에 고급차를 타는 느낌이고 여성분들도 이 부분은 굉장히 예쁘다, 모두가 다 입을 모아 칭찬할 정도로 frameless door는 제가 봐도 정말 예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측면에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무엇보다 고급 차량들에 적용이 되는 soft closing door, 뭐 ghost closing 등등 다양한 용어들이 많은데 덜 닫혔어도 알아서 닫히는 고급 옵션적인 부분도 6GT 차량에는 적용이 됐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후면부 디자인으로 넘어가서 상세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MW 6GT 차량이랑 그나마 비슷했던 게 5GT 차량이었는데 두꺼비 같다, 너무 못생겼다, 넓은데 고민이 돼요 라는 부분이 진짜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쿠페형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라인이 일단은 너무 예쁘게 적용이 됐고, 리어 스포일러가 6GT 차량에는 특별하게 적용이 되면서 시속 110km 이상을 달릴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윙이 올라가서 공기 역학적인 흐름을 조금 더 원활하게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있고, 이 부분을 평상시에 오픈을 하고 다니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기어 노브 아래쪽에 수동으로 조작을 하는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오픈해서도 주행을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리어 라이트를 보게 되면 측면부에서는 굉장히 넓게 적용이 된 것 같으면서도 갈수록 조금 얇고 스포티하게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안쪽으로 굴곡지게 깊게 패여져 들어가면서 입체적이고 훨씬 더 리어 라이트에서도 재밌는 요소를 포인트로 줬다라는 부분도 설명드릴 수 있고요. 하단부 디자인을 살펴보게 되면 럭셔리 차종에서는 아래쪽에 일자형 유광 크롬이 몰딩이 적용이 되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단아한 느낌을 줬다면, BMW 6 시리즈 M 스포츠를 살펴보게 되면은 투톤 바디로 적용된 부분은 훨씬 더 위로 끌어올리면서 스포츠 모델의 걸맞는 포인트로 줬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는 사각형으로 적용이 되었으며 실제로 뚫려 있다라는 부분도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면 해치백 스타일로 열리기 때문에 넓은 부피를 넣고 빼고 하는 데 훨씬 더 용이하다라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릴 수 있고, 6GT 차량은 무려 X3랑 X4 차량보다도 훨씬 더 넓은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600리터입니다. BMW의 X4 차량이 트렁크 용량이 650리터인 거를 감안을 하면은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600리터가 적용됐다, 굉장히 큰 용량을 지녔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고, 나아가서 이 부분도 탈거를 해주시면 용량을 훨씬 더 높이 있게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왼쪽과 우측에 보게 되면 트렁크 공간에서도 폴딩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쭉 당겨만 주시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폴딩이 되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폴딩을 하게 되면은 무려 1800리터나 됩니다. 차박 당연히 가능합니다. 스키, 골프백 모두 다 가능하고요. 177 성인 남성 기준으로 실제로 한번 제가 누워보면 누웠을 때 트렁크의 문을 닫아도 불편함 없이 앉아서 차박을 즐길 수 있다라는 부분도 포인트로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패밀리카의 로망은 바로 2열 거주 공간인데요. 2열 거주 공간으로 넘어가서 실내 디자인에 대한 장점과 어떤 식으로 공간이 빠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6GT 차량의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실내 거주 공간입니다. 7 시리즈의 바디 플랫폼과 공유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7 시리즈 하면은 어떤 차량이라고 생각하시죠? 럭셔리하고 공간감이 넓게 빠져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 차가 바로 그 차랑 플랫폼을 공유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엉덩이 붙이고를 앉았을 때의 기준으로 한 뼘 하고도 조금 더 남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주먹 두 개도 모자랄 만큼 훨씬 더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의 발밑 공간도 너무 넓어서 다리를 꼬고 앉아도 될 만큼의 거주 공간이 나온다. 따라서 장거리 여행이나 안락한 승차감과 차량의 요소는 다 갖췄다 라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고 싶고, 6GT 차량은 뒷바퀴에 서스펜션이 에어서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일반 서스가 적용이 되었다면 뒤쪽에는 에어서스가 적용이 되면서 훨씬 더 승차감이 부드럽고 안락한 부분을 강점적으로 꼽고 싶다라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고 싶고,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개방감이 좋고 거주 공간이 불편한 것은 전혀 없다라는 부분까지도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개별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에어 컨디셔닝은 다 있고, 심지어 B필러에 왼쪽과 오른쪽에 four zone 에어 컨디셔닝이 적용이 되어서 훨씬 더 2열 거주 공간에 탄 사람들에게 쾌적하고 안락한 공간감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그물망으로 되어 있는 차량들이 아직도 많아요. 근데 지금 6GT 차량에는 가죽으로 지금 적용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armrest도 열게 되면 크롬이 적용이 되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컵 홀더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적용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를 열게 되면 따로 지갑이나 핸드폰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도 장점적으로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 중에 하나가 recline 기능인데, recline 기능을 최대로 앞으로 등받이 각도 조절을 뺐을 때 허리가 거의 90도로 직각 형태로 이제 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recline 기능으로 뒤로 쭉 뺐을 때 몸이 넘어가는 각도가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넘어갑니다. recline 기능까지도 들어있기 때문에 6GT의 차량은 어디가 매력이 끝인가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1열은 엠스포츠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고, 당연히 paddle shift 적용이 되어 있고 M스포츠라는 마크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두께감도 럭셔리 차종보다는 두껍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고, 인포테인먼트도 함께 살펴보게 되면 사용감이 용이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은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해가지고 길게 가로로 쭉 뻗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center fascia의 물리적인 버튼 부분들이 다 사라졌고 기어 노브까지도 요즘에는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물리적인 버튼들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요즘에 트렌디함을 쫓고 미니멀함을 추구는 한다고는 하지만 제가 실제로 운전을 해보고 사용을 해본 결과 많은 부분에 있어서 불편함을 느꼈고, 물리적인 버튼 부분들이 직접적으로 있다라고 하면은 직관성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용이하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것들은 다 갖춰져 있는데, 무선 충전 패드, 컵 홀더 시거잭, 통풍 시트, 그리고 제일 무엇보다 제가 6GT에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가 나파 가죽 시트인데, 엄청나게 편안한 부드러운 착좌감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자동차를 소유하고 운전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까지도 들 정도로 피부로 와닿는 면적들이 우수하고 좋다라는 부분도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럭셔리 부분이랑 또 다른 부분 중에 하나가 인테리어 트림입니다. 인테리어 트림을 보면 엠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유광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됐다면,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우드가 적용이 되면서 럭셔리와 M스포츠의 차이점을 볼 수 있고, 천장은 지금 M스포츠는 블랙으로 적용이 되는가 반면에 럭셔리는 베이지로 적용이 되면서 훨씬 더 실내 분위기가 아늑하고 따뜻하다, M스포츠는 훨씬 더 스포티하고 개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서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6GT 그란투리스모 차량에 대해서 오해와 진실, 그리고 BMW 영업 직원이 설명해주는 차량의 전반적인 이제 디자인 그리고 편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6GT 차량에 대해서 프로모션 관련해서 많은 부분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는 아래 링크에 보여지는 전화번호 또는 카카오톡으로 편안하게 김명수 주임에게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 마치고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